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가 요한복음 6장 22에서 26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먹기 위해 찾는 백성들입니다. 제자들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폭풍을 만나 두려움에 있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오셨던 배는 떠났고 예수님은 남아 계셨는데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셨던 겁니다. 자신들에게 오늘도 내일도 모레에도 떡과 물고기를 주셔야 할 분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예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약 30km가 되는 거리를 뛰어다니면서 배를 타고 다니면서 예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를 찾아 나섰습니다. 말이 30km이지 우리 교회가 있는 곳으로부터 직선으로 부산 어디든지 30km가 넘지 않습니다. 그 먼 거리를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무리들은 찾아 나섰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도착하셨는지 찾아 나섰습니다. 얼핏 생각해보면 정말 이들보다 열심인 제자들도 없었습니다. 이들보다 온 정성을 다해 쫓아왔던 백성들도 없었습니다. 이들보다 온 힘과 마음을 다하여 찾아왔던 백성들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랍비여 언제 여기에 오셨냐고 물어보면서 안도의 한숨을, 기쁨의 환호를 불렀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찾았고 환호했고 환영했으며 간절히 찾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냉담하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신 것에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즐거워하지 않으십니다. 뿌듯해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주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떡과 물고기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해 왔을 뿐입니다. 자신의 삶의 윤택함을 위하여 쫓아왔을 뿐입니다. 공짜로 얻는 음식을 얻어먹기 위해서 나왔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나의 부귀 영화를 누리기 위함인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기에 우리는 이 자리에 서 있는가? 예수님을 통하여 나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함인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를 믿기 때문인가? 예수님을 통하여 나의 성공을 보장하기 위함인가? 예수님이 나를 영생으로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인가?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쫓아왔던 무리들은 그 누구보다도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의지도 넘쳤습니다. 실행력도 좋았습니다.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목적이 달랐기에 그들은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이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이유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터전에서 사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 위함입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그리스도시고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내가 서 있는 목적, 내가 살아갈 이유를 잊지 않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